구독자 약 백만 명을 보유한 게임 유튜버 수탉, 본명 고진호 씨가 납치와 살인 미수 사건을 당한 지 보름 만에 직접 입을 열었습니다. 지난 시월 이십육일 밤 인천 연수구 송도동 아파트 지하주차장에서 발생한 이 충격적인 사건은 금전 거래를 둘러싼 개인적 갈등에서 비롯됐습니다. 수탉 씨는 주로 게임 플레이와 일상 콘텐츠를 업로드하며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아온 크리에이터였습니다. 평범한 일상을 보내던 그에게 갑작스럽게 닥친 이 사건은 유튜브 커뮤니티 전체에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사건 당일 밤 이십 대 남성 두 명은 치밀하게 계획된 범행을 실행에 옮겼습니다. 그들은 야구 배트와 둔기로 수탉 씨를 무차별 폭행했습니다. 지하 주차장이라는 폐쇄된 공간에서 벌어진 폭행은 잔혹했습니다. 수탉 씨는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고 심각한 부상을 입은 채 가해자들의 차량에 강제로 실렸습니다. 가해자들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수탉 씨를 차량에 태운 채 충남 군산의 외딴 야산까지 이동했습니다. 약 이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거리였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가해자들은 칼, 톱, 테이프 등을 미리 준비해 소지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폭행이 아니라 살인을 목적으로 한 계획적 범죄였음을 보여줍니다. 범행 현장에서 수탉 씨는 안와골절, 즉 안구 주변 뼈가 부러지는 중상을 포함해 얼굴과 몸 여러 곳에 심각한 부상을 입었습니다. 안와골절은 강한 외력에 의해 발생하는 중대한 부상으로 시력 손상이나 안구 함몰 등의 후유증을 남길 수 있습니다. 구조 당시 피범벅 상태였던 수탉 씨는 후에 죽는 줄 알았다고 회상했습니다. 사건의 배경에는 복잡한 금전거래가 얽혀 있었습니다. 수탉 씨는 지인과 페라리와 현금 이억 오천만 원을 교환하는 거래를 진행하던 중 사기를 당했습니다. 고급 수입차와 거액의 현금이 오가는 거래였지만 결과는 사기였습니다. 가해자들은 이 중고차 거래와 관련된 금전적 채무관계 때문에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돈 문제로 시작된 갈등이 납치와 살인미수라는 극단적 범죄로 이어진 것입니다. 중요한 점은 이 사건이 수탉 씨의 유튜브 활동과는 전혀 무관한 개인적 금전거래에서 비롯됐다는 것입니다. 유튜버로서의 명성이나 수익과는 관계없는 순전히 사적인 거래가 이런 비극을 초래했습니다. 경찰은 신속하게 가해자 두 명을 체포했고 살인미수 혐의로 구속했습니다. 사건 직후 수탉 씨는 즉시 병원으로 이송되어 응급치료를 받았습니다. 그의 상태는 심각했고 집중치료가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공식적인 소식이 없는 가운데 팬들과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극도의 불안과 걱정 속에서 그의 소식을 기다렸습니다. 수탉님 괜찮으세요? 제발 무사하길이라는 메시지들이 쏟아졌습니다. 옛 트위터인 엑스에서는 사건 경위를 설명하는 게시물들이 빠르게 확산됐습니다. 일부에서는 가해자 신상 공개를 둘러싼 논란도 벌어졌습니다. 수탁 씨의 아카이브 계정을 통해서는 사건 관련 클립과 팬들의 응원 메시지가 계속해서 공유됐습니다. 구독자들은 그가 평소 올렸던 밝은 모습의 영상들을 다시 보며 그의 회복을 간절히 기원했습니다.
유튜브 커뮤니티 전반에서도 이 사건에 대한 충격과 분노가 표출됐습니다. 다른 크리에이터들도 수탁 씨에 대한 응원 메시지를 전하며 연대의 뜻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어제 십일월 십일일 수탁 씨가 직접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에 장문의 글을 게시하며 근황을 전했습니다. 보름 동안의 침묵을 깨고 나온 그의 목소리는 팬들에게 안도와 함께 또 다른 슬픔을 안겨주었습니다. 수탁 씨는 이렇게 말문을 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수탁입니다. 다들 갑작스러운 소식에 걱정하셨을 텐데 저는 병원에 입원해 치료를 잘 받고 있고 최근에는 안와골절 수술도 마쳤습니다. 안와골절 수술은 부러진 안구 주변 뼈를 재건하는 복잡한 수술입니다. 수술 후에도 시력 회복과 안면 기능 회복을 위한 장기간의 재활이 필요합니다. 그는 당시 상황을 떠올리며 목소리를 이어갔습니다. 당시에 뉴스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폭행을 당한 후 납치되면서 정말 이대로 죽는구나 싶었는데 이렇게 살아서 직접 여러분께 소식을 전할 수 있다는 사실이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생사의 갈림길에 섰던 순간들, 그는 진짜로 자신이 죽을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야산으로 끌려가는 동안 그리고 그곳에서 당한 폭행 속에서 그는 자신의 마지막을 예감했습니다. 구조되었을 때의 제 사진을 보는데 나를 정말 죽이려고 작정했었구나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피범벅이 된 얼굴이 정말 처참하더라고요. 자신의 참혹했던 모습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며 그는 가해자들의 살의가 얼마나 명확했는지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그 사진 속 모습은 단순한 폭행이 아니라 살인 시도의 증거였습니다. 수탁 씨는 앞으로 평생 안고 가야 할 상처에 대해서도 담담하게 언급했습니다. 여러 곳의 흉터나 후유증은 앞으로 평생 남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조금씩 괜찮아지겠지 생각하며 많은 분들의 위로와 응원 그리고 도움 덕분에 기운내어 열심히 회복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육체적 상처는 치료될 수 있지만 그 흔적은 영원히 남을 것입니다. 얼굴의 흉터, 몸의 여러 부위에 남은 상처, 그리고 안와골절로 인한 잠재적 시력 문제까지. 서른일 세의 젊은 나이에 그는 평생 이 사건의 흔적을 몸에 새기고 살아가야 합니다. 하지만 육체적 상처보다 더 깊은 것은 심리적 트라우마입니다. 솔직히 심적으로는 여전히 힘들지만 평소의 제 모습을 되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납치와 살인미수를 경험한 사람이 겪는 심리적 충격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피티에스디, 불안장애, 공황장애 등 다양한 정신적 후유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하거나 비슷한 상황에서 극도의 불안을 느끼거나 사람들에 대한 신뢰가 무너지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탁 씨는 무너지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런 가해자들 때문에 제 하나뿐인 인생이 무너지기에는 너무 억울하고 분하니까 끝까지 이겨내야겠죠. 이 문장에는 피해자의 강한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가해자들에게 자신의 인생을 빼앗기지 않겠다는, 다시 일어서겠다는 굳은 결심입니다. 수탁 씨는 가해자들의 처벌에 대한 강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지금으로서는 가해자들이 반드시 엄중한 처벌을 받기만을 바랄 뿐입니다. 이는 단순한 개인적 복수가 아닙니다. 이런 잔혹한 범죄에 대해 법이 제대로 된 심판을 내려야 한다는 정의가 실현되기를 바라는 간절한 호소입니다. 그리고 그는 팬들에게 복귀를 약속했습니다. 저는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오기 위해 꾸준히 치료를 받고 있고 몸과 마음이 어느 정도 안정되는 대로 돌아올 테니 그동안 여러분들도 무탈하고 건강하게 잘 지내시길 바랄게요. 자신이 겪은 고통 속에서도 팬들을 걱정하는 마음, 그리고 반드시 돌아오겠다는 약속. 이것이 수탁 씨가 팬들에게 전하는 메시지였습니다. 이 게시물은 올라온 지 몇 시간 만에 수만 개의 댓글과 응원이 달렸습니다. 에스비에스 뉴스, 뉴시스, 한국경제 등 주요 언론에서도 이 소식을 신속하게 보도했습니다. 수탁님, 정말 다행입니다. 기다릴게요. 천천히 회복하세요. 가해자들 꼭 엄벌해야 합니다. 라는 댓글들이 끊임없이 이어졌습니다. 다른 유튜버들도 자신들의 채널과 에스엔에스를 통해 수탁씨에 대한 응원을 전했습니다. 유튜브 커뮤니티가 하나가 되어 그의 회복을 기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현재 수탁씨는 여전히 병원에서 회복 중입니다. 안와골절 수술 외에도 추가적인 치료와 재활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의료진은 신체적 회복뿐만 아니라 심리적 치료도 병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가해자들에 대한 처벌 과정은 현재 진행 중입니다. 검찰은 살인미수, 특수감금, 특수폭행 등 여러 혐의를 적용해 엄중하게 처벌할 방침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수탁씨 측은 끝까지 법적 대응을 이어갈 의사를 분명히 했습니다. 변호사를 선임해 재판 과정에서 적극적으로 피해 사실을 입증하고 가해자들이 마땅한 처벌을 받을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법률 전문가들은 이 사건의 경우 계획적 범행, 흉기 사용, 중상해 발생 등을 고려할 때 상당히 무거운 형량이 선고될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살인 미수죄는 무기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해질 수 있는 중범죄입니다. 복귀 시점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수탁 씨는 몸과 마음이 충분히 안정된 후에 활동을 재개할 계획입니다. 성급한 복귀보다는 완전한 회복을 우선시하겠다는 의지입니다. 팬들도 이를 충분히 이해하고 있습니다. 천천히 오세요. 건강이 최우선입니다. 기다릴게요 라는 메시지들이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최근 X에 올라오는 게시물들은 주로 그의 근황 공유와 팬들의 응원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수탁 씨의 과거 영상들을 다시 보며 그를 추억하고 그가 다시 밝은 모습으로 돌아올 날을 손꼽아 기다리는 팬들의 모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부 유튜브 채널에서는 이 사건의 법적 쟁점과 유사 사례를 분석하는 영상도 업로드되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이 사건에 관심을 갖고 정의로운 결과를 바라고 있습니다. 한 명의 게임 유튜버를 향한 잔혹한 범죄가 우리 사회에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금전 거래를 둘러싼 갈등이 어떻게 이토록 극단적인 폭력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 그리고 한 사람의 인생이 얼마나 쉽게 위협받을 수 있는지를 보여준 사건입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도 수탁 씨의 용기 있는 복귀 의지와 이를 응원하는 수많은 사람들의 연대가 희망의 빛을 비추고 있습니다. 수탁 씨가 하루빨리 건강을 회복하고 다시 팬들 앞에 밝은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기를 많은 이들이 진심으로 기원하고 있습니다.
수탁 씨의 건강한 복귀를 기원하며 이상 팩트앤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